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하는 일마다 꼬일 때가 있어요. 정말로 지금 이 단계에서 여기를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때마다 좌절될 때가 생긴다는 겁니다. 그런 걸 실제로 겪잖아요. 이게 나한테 소중한 거잖아. 근데 그게 좌절되면 굉장히 슬퍼요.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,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했으니까 하나님 그래도 뜻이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생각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아. 하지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거지. 하나님 없는 것처럼 불평하는 거야. 근데 그런 아들과 딸에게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내가 지금도 널 위해 일하고 있다. 어떻게 해요? 주의 사자들이 하늘까지 뻗은 사닥다리를 열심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 오늘도 신실하게 널 위해 일하고 있다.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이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신실하게 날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. 그 하나님을 기억할 때 돌베개를 예배의 돌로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힘듦을 기회와 감사의 창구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